안녕하세요, 맥가이버입니다. 요즘 노이즈 cancelling이 에어팟 프로 때문인지 인기도 많고 관심도 많은 것 같아요. 검색도 엄청 하시는 것 같은데 대신에 가격이 조금 비싸요. 33만원 정도 하죠. 그리고 수명이 2년 정도란 얘기도 나오고 충전까지 해줘야 되니까 제가 많이 들었어요. 노이즈 cancelling이 되는데 가격이 조금 괜찮고 수명도 조금 오래 가고 충전할 필요도 없는 게 뭐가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셔서 사실 제가 리뷰할 생각은 없었지만 이 제품이 딱 떠올라서 오늘 가져왔거든요. 오늘은 애플 유저에게 이 제품을 추천하는 이유를 한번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이름은 정확히는 ANC C타입 이어폰 가로 열고 2019 가로 닫고. 좀 어렵죠. 그냥 검색창에 삼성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이라고 검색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기의 특성을 타는 것 때문인지 애플 기기에서 성능이 더 잘 나오는 이 제품이 어떤지 하나씩 살펴볼 예정이거든요.
삼성 기기가 아니고 애플 기기에서 더 잘 맞다는 말씀이세요?
네, <laughs> 맞아요. 제가 그래서 제 귀가 좀 이상한가 싶어가지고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보니까 아이패드 프로에서 성능이 100%, 그러니까 100점이라고 보자면 V50S가 한 90점, 갤럭시는 기기에 따라 약간 다른데 80에서 85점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당연히 뭐 삼성 제품이니까 삼성 갤럭시와만 연결해서 들어봤거든요. 그런데 소리가 조금 아쉬운 거예요. 뭐 번들 이어폰보다 부족하진 않지만 뭐 그렇게 감동적이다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아이패드 프로에서 들어보니까 해상력이 좀 뛰어나요. 그러니까 저 멀리서 마이크 한 대로 연주하고 노래를 불렀던 느낌이라면
Here I am. I know it's been a while.
이젠 좀 가까이 와서 내 옆에서
I guess you're back. Are you gonna tell me where you went?
연주도 하고 노래도 하고 악기를 다루는 그런 느낌인 거죠. 얼마쯤 할 것 같으세요?
한 10만 원 초중반?
10만원. 그쵸. 왜냐면 노이즈 cancelling이 들어갔으니까. 근데 삼성치고는 싸요. 한 77,000원. 괜찮아요?
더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아, 77,000원보다 제가 오픈마켓 검색을 해보니까 한 6만원대, 5만원대까지 내려가더라고요. 거기 더해서 특정 삼성 이벤트로는 뭐 10,000원 전후로도 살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아무튼 일반 소비자가 사기에는 최저가로 한 5만원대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노이즈 캔슬링 빼고는 뭐 번들 이어폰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어떤 점이 가장 좋았어요?
맞아요. 제가 볼 때도 그냥 번들 이어폰인데 노이즈 cancelling을 추가해서 삼성인 것 치고는, 그리고 AKG 튜닝인 것 치고는 싸게 나온 거죠, 오히려. 제가 볼 때 그냥 제일 좋았던 건 아마 5만원대 제품 여러분이 검색해 보시면 유선 이어폰인데 노이즈 cancelling이 이 삼성 제품만큼 된다라거나 애초에 뭐 노이즈 cancelling이 들어있다라거나 이런 제품 아마 못 찾으실 거예요. 그 점에서 볼 때 뭐 가성비 이게 제일 좋은 것 같고, 앞서 뭐 소개드렸던 것처럼 유선이니까 충전할 필요 없죠. 그리고 배터리가 안 들어있으니까 수명도 좀 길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볼 때 노이즈 캔슬링 성능도 좀 기본은 하니까 괜찮더라고요.
저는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을 주로 쓰는 타입인데 노이즈 cancelling이 잘 될까요?
아마 헤드폰을 쓰셨다라고 하니까 헤드폰 쓰셨던 분들이면 이거 쓰면 이건 노이즈 캔슬링 아닌데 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그냥 한 번도 노이즈 cancelling을 들어보지 않으셨거나 삼성 번들 이어폰만 쓰셨던 분들이라면 노이즈가 조금 없는데 라고 생각이 드실 것 같거든요. 어떤 느낌이냐면 그 도로에서는 자동차의 소음이 확 줄어요. 그리고 백화점이나 이렇게 뭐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사람이 많잖아요. 그 웅성웅성하는 소리가 쏙 빨려 들어가거든요. 제가 좀 크게 느낀 건 화장실에서 물을 틀거나 아니면 환풍기 소리가 계속 돌아가서 은근히 이 백색 소음이라 그러죠. 이게 좀 크게 들렸는데 이걸 들으니까 확실하게 조금 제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에서 볼 때 노이즈 cancelling이 소름 돋진 않고, 지금 뭐 헤드폰 쓰신다고 했으니까 헤드폰만큼은 절대 기대하면 안 되는데 그냥 적당하다, 이거 노이즈 캔슬링 되는 거야 싶을 정도는 아니다 라고 볼 수 있죠.
그래도 제일 중요한 거는 음질인데 음질은 괜찮은 편인가요?
음질도 괜찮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걸 번들 이어폰 이상으로 기대하면 좀 아쉬워요. 그냥 번들 이어폰 수준이다 라고 이해하면 쉬울 것 같고, 제가 아무래도 삼성 제품이고 갤럭시가 많다 보니까 갤럭시랑만 연동을 해서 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처음에는 딱히 그렇게 소름 돋거나 뭐 만족스럽지 않았거든요. 근데 앞서 소개된 것처럼 또 블라인드 테스트 결과처럼 제가 맥북 프로랑 연결을 해서 아니면 아이패드 프로랑 연결해서 들을 때는 좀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해상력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그냥 준수하고 특별히 뭐 고음에 치중되었거나 저음에 치중된 게 아니라 그냥 선예도가 적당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맥북도 없고 아이패드 프로도 없는데 결국에는 LG나 애플을 위한 삼성 이어폰이라는 말처럼 들리는데요.
맞아요. 그러니까 뭐 일부 커뮤니티를 보니까 뭐 LG를 위해 만든 삼성의 헌사다 뭐 이렇게 얘기도 하던데, 좀 약간 어폐는 있는 게 이게 굳이 비교를 하고 차이를 찾아보니까 나온 거지, 아마 삼성 번들을 들으시는 분들이 이걸로 넘어오시면 이게 음질이야? 쓰레기네? 라는 말은 안 나오실 것 같거든요. 그 점에서 조금 보자면 제가 볼 때는 삼성 폰을 쓰시거나 삼성 제품 있으시거나 아니면 적어도 그냥 C타입 단자를 꽂을 수 있다 라고 했을 때는 괜찮다. 그런데 애플이나 LG면은 이왕이면 더 괜찮다 이 정도지, 삼성이라서 아쉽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인이어 타입의 이어폰이 착용감이 많이 안 좋더라고요.
착용감, 지금 제가 양쪽에 다른 걸 꽂았거든요. 이어 가이드를. 지난번에 제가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해드렸을 텐데 귀가 작아서 그런지 그때 좀 불편하다고 하셨죠. 이게 제가 혹시나 싶어서 ear guide도 떼고 귀에 꽂아봤는데 그렇게 쓰라고 만든 건 아니지만 그렇게 하니까 좀 흘러내리더라고요. ear guide도 필요하고 ear tip도 필요한 디자인이라서 그런지 귀에 꽂았을 때 약간 압박감이 있어요. 그리고 귀가 작은 분들이면 확실히 아, 이거를 한두 시간 끼긴 힘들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면은 귀가 작은 사람한테는 추천하기는 힘들겠네요.
그렇죠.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삼성 번들 이어폰보다 조금 더 커요. 그렇기 때문에 번들 이어폰도 너무 꽉 맞거나 불편했다면 이거는 글쎄요, 좀 넘어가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 거죠.
그럼 저는 더 이상 들을 필요가 없겠네요.
그래도 다른 점들 궁금한 게 있지 않을까요?
다 이어폰이 비슷하긴 하지만 재질이나 마감 그런 면에서는 어떤지,
재질 괜찮아요. 줄 꼬임도 거의 없고, 전체적으로 제가 이 제품 썼을 때 아쉬운 게 파우치가 없는 거. 휴대할 때 파우치가 없으니까 주머니 그냥 우겨서 넣어야 되는 게 좀 아쉽긴 했는데, 그래서 꺼냈을 때 줄이 확 풀리거든요. 그 점에서 볼 땐 재질도 마감도 나쁘지 않고 리모트 컨트롤도 약간 큰 것 빼고는 전체적인 조작성도 괜찮으니까 만족스럽더라고요.
다른 아쉬운 점은 없을까요?
약간 번외편이긴 한데 이거예요, 이거. 이게 좀 아쉬워요. 이게 네.
팁 보관하는 거요?
사실 저도 그런데 한번 쓰고 나면 잘 안 쓰긴 해요. 한번 귀에 맞추고 나면 굳이 이걸 바꿔가면서 쓸 일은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관함 만들 거면, 이왕에 만들 거면 커버도 있든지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 애플 제품 에어팟 프로에 들어있는 ear tip하고 그 보관함을 비교해보면 약간 좀 다르지 않을까 싶은 거죠.
가격 차이가 나니까 그럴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laughs> 그쵸. 가격을 고려하면 나름 선택을 잘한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약간 좀 아쉬운 느낌이 드네요.
노이즈 cancelling을 끄고 켤 수는 있나요?
그래요. 이게 어떤 방식이냐면 C타입으로 이어폰 음악을 제공받아요. 그리고 추가로 전력도 공급받거든요. 그게 끝이에요, C타입 역할은. 그리고 나머지 이 본체하고 이 이어폰 부분, 이 두 군데에서 기능을 수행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측면에 보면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기기든 C타입이 연결이 됐다, 그래서 소리가 나온다라고 하면 그냥 얘 역할은 끝났고 여기서 켜고 끄고가 돼요. 파란불이 들어오면 노이즈 cancelling이고 꺼지면 그냥 일반 이어폰인 거죠.
유선 이어폰을 꼈을 때 움직이면서 선을 건드리게 되면은 같이 그 소음이 전달되던데 그런 건 없나요?
그런 거 있어요. <laughs> 치찰음이라 그러죠. 그게 건드렸을 때 마치 얘가 하나의 관이 돼가지고 사용하다 보면은 설거지를 할 때도 있고 폰을 만지거나 옷을 움직이는 경우가 있잖아요. 약간 착착착 건드리는 소리가 나요. 그건 좀 아쉽죠.
듣고 보니까 생각보다 아쉬운 점이 많은데 이걸 사야 될까요?
정리를 하자면 아까 5만원대 정도로 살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냥 그 가격대에서 노이즈 cancelling을 쓸 수 있는 선택지가 없어요. 그렇게 보자면 번들 이어폰 수준을 원했는데 노이즈 cancelling이 뭔지 궁금하신 거예요. 에어팟 프로가 등장을 하면서. 그런 분들이라면 한번 써봐도 좋다 싶고, 저처럼 애플 기기를 많이 쓴다 그러면 오히려 더 좋아요. 제가 맥북 프로로 이 C타입을 연결해서 편집을 해보니까 좋은 게 뭐냐면, 가끔 카페에 가서 편집을 하는데 맥북 프로에 딱 꽂은 상태에서 편집을 하니까 그냥 그 편집할 때 특히 소리에 잡음이 들어갔는지 이런 것도 확인해야 되잖아요. 그때 외부 소음을 좀 줄여줘서 확실히 편집할 때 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삼성이 만든 게 맞나? 애플을 위한 건가? LG를 위한 건가? 생각이 들긴 하는데 아무튼 좀 그런 느낌이고, 유지 비용도 없고 또 내구성도 괜찮아서 좀 오래 쓸만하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볼 때는 무선 이어폰에서 느껴지는 delay가 없어요. 당연히 유선이니까.
그 점에서도 이 유선 이어폰만이 가진 장점, 충전도 필요 없고 내구성도 길고 이런 것까지 고려하면 5만원대면 괜찮지 않을까 싶은 거죠.
보통 노이즈 cancelling이 되는 이어폰이나 헤드폰들이 좋은 것들은 3, 40만 원까지 올라가던데, 그러니까 말씀하신 이 제품은 저렴한 가격 대비 생각보다 좋은 노이즈 캔슬링 성능을 경험할 수 있다, 그 정도의 말씀이신가요?
그쵸. 예전에 몇 년 전만 해도 삼성 그냥 번들 이어폰도 9만원대였거든요. 그걸 고려하면은 삼성이 좀 착해졌나? 아니면 경쟁이 좀 심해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가격을 내렸나 싶기도 한데, 어떻게 보면 삼성이 약간 도전을 한 것 같아요. 애플이 에어팟으로 이 30만원대 시장을 열었다면 삼성이 10만원 미만대 노이즈 캔슬링 유선 시장을 연 거죠. 그래서 이 점에서 차기작이 나오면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정리해보자면 저는 디자인 사실 좀 아쉬워요. 큰 것도 아쉽고, 그리고 여기 약간 형광형광스러운 느낌의 이 조개 안쪽 면에 있는 그 느낌이 드는데, 이것도 좀 그냥 블랙, 그냥 화이트였으면 좋은 생각이 들지만 아무튼 이 정도면 나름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 들거든요. 이렇게 많은 질문을 받아보니까 제가 이 제품이 누구에게 맞는지 알 것 같아요. 지금 의견을 주신 에디터 L의 의견처럼 귀가 좀 작으신 분들은 그냥 패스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한 번이라도 20, 30만원대 이어폰을 써보셨거나 그걸 보유하고 있다 해도 패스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나는 번들 이어폰 괜찮아, 근데 노이즈 캔슬링 좀 궁금하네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알아보실 만한 제품이 아닐까 싶거든요. 20, 30만원대 제품과 비교하거나 헤드폰과 비교한 건 약간 어폐가 있어요. 컨셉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하지만 5만원대 실구매가를 고려해보자면 괜찮지 않을까 싶거든요. 저는 이 제품을 이렇게 살펴봤고 나름 제가 조사해본 소감들은 다 전달드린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들은 포스트 리뷰를 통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보실 수 있으니까 영상 설명 속 리뷰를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과 공유, 구독과 알림을 마음껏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이 제품을 조금 더 사용해보고 그리고 또 다른 제품을 사용해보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맥가이버의 핵심 요약 리뷰였습니다.